홍주님께서 저는 어떨 땐 릴리즈가 잘 안 되고 어쩔 때는 억지로 릴리즈를 만들어 훅이 나요. 왜 그런가요? 이 릴리즈는 너무 어렵잖아요.
네.
네, 릴리즈.
릴리즈.
음.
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릴리즈는 어,
네. 음. 네.
크게 손목을 쓸 필요가 없어요.
릴리즈가요?
네.
네.
어, 왜냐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손바닥이 바닥을 보는 느낌으로 가져간다면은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돼 있나요?
다, 닫혀 있어요.
저쪽에서 보면 닫혀 있죠.
네.
이 닫혀 이게 닫혀 있으니까 임팩트 때 손이 앞쪽에서 맞으면 저절로 클럽 페이스는 스퀘어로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.
아.
네, 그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, 이걸 이 릴리즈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을 해봤었는데 손목을 많이 쓰는 릴리즈는 제가 스퀘어로 어떻게 맞출 수 있는지가 너무 이렇게 어려워요.
음. 네. 음.
그래서 저는 이거를 차라리 백스윙 때 맞춰놓고 그거를 몸을 이용해서 임팩에 맞췄을 때 어, 어, 스퀘어로 맞출 수 있게 만들자.
음.
그래서 제가 만들어낸 방법이 클럽 페이스, 클럽 페이스 컨트롤인데요.
아.
백스윙 때 살짝 닫혀주는 느낌.
음. 어, 오히려 백스윙 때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그럼 스윙으로 한번 보여주시죠.
네.
와, good shot. 와, 진짜 똑바로 잘 가네요. 다승하실 수 있, 있기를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자, 그리고 이어지는.
네.